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신가 거치대 올인원 방수팩을 제가 또 지원받았는데요. 요게 제가 6개월간 써봤는데 진짜 비 한 방울 안 새더라고. 이게 올인원 방수 케이스고요. 지금 신가 거치대 들어가면은 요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이게 날씨 추울 때 정말 필요한 장비거든요. 이게 왜 좋냐면 이렇게 스위치 버튼이 있어요. On off. 날씨가 영상 1도나 뭐 마이너스 1도에는 오히려 핸드폰의 발열이 너무 심해서 요것을 on off를 잘 조절하면 됩니다. 열선 패드가 여기 안에 들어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신가 거치대가 좀 상당히 발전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열 때 손으로 열지 말라고 그게 있어요. 여는 캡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보면 이게 캡이거든요. 똑딱이 요걸 딱 연결해 가지고 요거를 500원짜리 필요 없이 이렇게 똑딱 할 수가 있게끔. 요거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매달 이렇게 가격은 3만원에서 4만원 사이인데 지금 3만원에 팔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열선은 더 비쌀 걸? 아마 열선 달린 건 더 비쌀 걸?
예, 이게 열선 달린 거예요. 열선 전용.
안 달린 건 좀 싸고 달린 건 비쌀 거야.
예, 요거는 이제 완제품이고, 제가 써봤는데 방수력이 진짜 옛날 거에 비해서 100% 보완을 다 했어요. 진짜 막 악천후에 막 이게 해도 이 캡, 요 고무링 처리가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 겨울 때 3, 4만원 투자해서 이거 사면 좋잖아요. 뭐 비싼 돈 아니잖아요. 예, 요거 구매하시면 이제 영하 앞으로 내일부터 영하로 떨어지면 요거 생각이 날 때, 예, 신가몰 들어가서, 예, 신가 거치대 치셔서 네이버 치면 다 나오니까 또 밑에 그 주소 남길게요. 인터넷 주소 남기시면 여러분 올인원 방수팩. 야, 이거 하나 있어야 된다 진짜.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